음, 갑옷. 플레이트 메일 얼마냐? 팔천 원? <laughs> 비싸. 방패에서 그럼 라지 쉴드 얼마냐? 육천 원? <laughs> 안 되겠네. 이 티어 방어구부터 사야겠다. 자, 방패는 있잖아. 방패는 있으니까 갑옷 아니, 일단 breastplate를 사야겠다. 주워. 아, 근데 무기만 이거 삼 티어니까 좀 불편하네. 아, 세트로 맞춰야지 제 본 실력이 발휘가 되는데요. 내가 가진 힘의 절반밖에 낼 수가 없어. 다시 가자. 아, 무기를 약한 거 껴버리면 내가 힘을 숨기는 애가 된 것 같잖아. 그건 좀 안 돼. 그것도 불편해서 안 돼요. 저는 항상 그 전력을 다해야 되거든요.
그러니까 엔딩님 피지컬의 기원은 햄이니 결론은 햄빨.
아이템 뭐 기본인 거고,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덕목인 거고요. 아이템을 다 갖추지 않으면 힘이 나지가 않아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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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아파? <laughs> 방어구 다 꼈는데? 먹은 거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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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마나 좀 아껴야 되지 않나? 오호. 환영의 거울? 아, 얘도 미러 아님?
횟수 제한 있는 거 아니야? 아니네. 이거 그, 아, 보스방 앞에서 써야 되는 건가? 이게 아마 열쇠일 거야. 어디? 아도루! 뭐, 부르주아였어, 얘? <laughs> 음흠. 해제! 돈 벌어야 돼, 돈. 몹 잡으면서 다녀야 돼. 아, 그전엔 내가 먼저 죽을 것 같기도 하고. 피가 없는데요. 피 좀 채우자. 충전. 실제로 모바일로도 있죠. <laughs> 근데 이거 모바일로 어떻게 하지? 조작감 구려가지고. 저 같으면 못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, 깜짝이야. 너 뭐야? 가마. 가는 길에 일 업 좀 더 하면 되겠네. 아, 그리고 길이... 아, 아, 내 피가 또 왜 이래, 이거. 어... 보스방 가는 길이 또 가물가물한데. <laughs> 음... 맞나?
길을 잃었어. 맞나 여기? 아, 아 돌신발. 여신상이잖아. 음... 농사 넵튠이요? <laughs> 안 합니다. 똥게임이나 소문이 자자하더만 그거. 어이구 깜짝이야. 어후.
엘크님이 더 똥이잖아요. 깔깔깔.
내가 왜 똥이야? 제가 얼마나 깨끗하게 방송하는데요. 레벨업을 한 것은 좋은데, 음, 길은 어디에? 음, 이쪽으로 온 게 맞긴 맞는 건가? 아, 어디야? <laughs> 어, 안 되겠다. 피 채워. 불안하네. 아, 또 가는 길을 몰라. 아, 잠시만요. 투네이션이요? 룰렛 뭐 돌릴 만한 게 없는데? 걸만한 게 없어서요. 가자. 아, 어디지? 어디로 가야 되지? 얼음 부수는 데로 가야 되는데. 왜 얼음 부수는 데가 안 보이지?
이분 지금 지도 보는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신다에 이 돈을 겁니다.
지도 없어요. <laughs> 안 봐요. 아, 계속 뺑뺑 돌고 있는 기분이야. 여긴가? 아, 여기다. 찾았어. 뭐 놓친 거 없겠지? 없어야 할 텐데. 여기서 환영의 거울?
언제나 얘기하지만 지도 보는 척 그만해요. 봐도 모르면서.
슝. 아이, 안 본다니까. <laughs> 베스. 이제 호밍샷으로 잡아야 되지, 이거. 얘도 좀 짜증났던 것 같은데. 에헤. 에. 어떻게 잡았더라? 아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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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지, 피 남아있었는데? 호우. 아, homing shot 쓰지 마. 아, 이상한 데로 날아가네, 저거. Homing shot 도움 안 돼. 내가 노리는 게 낫겠어. 아, homing shot 어디로 날아가는 거야? <laughs> 이상한 거 때리고 있어. 크레리아 링으로 간다.
이게 뭐가 어려워. 쉽잖아. 아이, 깨, 깨니까 바로 깨네. 응? 천골드가 숨겨져 있다고? 어, 어디? 어디 있어? 또 숨겨진 길이 있나? 천골드. 천골드 어디 있어? 띠용? 아니. 오호! 아하, 좋아요. 천원. 삼 티어 방어구 하나 살 수 있겠군.
이스가 달달하니 한 시간 정도는 슈마메로 중화 어떠신?
아, 안 해요, 안 해. 일로 워프 안 되나, 아직? 아니, 란스말밖에 없네. 누군가 날 감시하는 느낌이 들어. 그 기운은 갑자기 사라져버렸다. 용사여. 인간이 아닌 조력자가 있어요. 알았다. 저기 저 아도루. 음, 루의 마을 찾아야 될 텐데. 역시 뭔가의 기운이 느껴져. 뭔가, 뭔가가 날 노려보고 있어. 어디지? 루의 마을? 마물방울? 써도 돼, 이런 거? 멀리서부터 작은 발소리가 들려왔다. 아, 저기구만.
루가 사는 마을. 아도루라고 해. <laughs> 붉은 털이 남아있어. 어, 슈보 갈래. <laughs>
저거 이스 구의 맵이 아닌가요? 비스무리한.
그래서 걔, 걔는 뭔가 좀 흉측하게 생겼던데. <laughs> 별로 안 귀여웠어요. 루 같진 않은데. 다음에 아, 열매 딸 수 있다고? 아하. 로다잎 하고 열매. 아싸. 이거 이제 제 겁니다. 이거 워프 되나? 짠. 알아들을 수가 없고요. 아니, 방울 말고 루 사는 곳으로 워프 가능. 다 털어간다. 템 사자, 템. 여기 있어. 육천 원 가지고 갑옷이 얼마였더라? 아, 팔천 원 못 사. 방패 사야지. 라지 쉴드 육천 원. 내 전재산 바로 껴주시고, 음, 조금 올라가네. 조금. 됐고요. 로다잎은 어디다 쓰나? 독가스를 해독하는 성분이 있다 라고 하는데, 일단 또 리턴을 써서 루 사는 곳으로. 독가스 지대가 있었던가? 자, 엠피 채우고 가자.
출동! <laughs> 아니, 왜 내 필수템이야? 안 보여! 몹이 안 보여! 라이트 써야 되나? 뭔가 보이지 않는 곳이 있어. 엠피 계속 까있는데? 음... 여기도 또 숨겨진 게 어디 있을 것 같으니까. 오! 맵을 좀 비벼보죠. 여기 또 어디야? 아무것도 없고요. 아, 얜 또 뭔데? 왜 자꾸 보였다 안 보였다 해? 음... 뭔가 아이템이 있을 필인데?
아까 또 안 간 곳이 좀 많은데요. 또 놓친 거 아닌가? 일단 지금 길이 보이는 대로 가고 있습니다만은 뭔가 반짝였다고? 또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? 음, 뭐가 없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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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타임. 아, 좀 채워야겠다. 갑옷까지 껴야 되나? 상당히 아파요. 팔천 원 언제 모으냐. 아, 또 채운데 한 세월이고요. 음, 여기선 homing shot 몹이 안 보이니까 적절한 homing shot을 좀 곁들여 주겠어요. 돌아가는 길 아니야? <laughs> 한 바퀴 돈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한데요? 맞아? 뭐지? 맞나? 아, 이상한데. <laughs> 아이, 아, 뭔가 다른 데가 나왔어. 아, 맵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<laughs> 잘 구분이 안 됩니다. 용암마을? 이런 데도 사람이 살아?
루가 있어, 루가. 마을까지 온 건 좋은데, 응? 밀리네? 밀어서 뭐하지? 중간에 뭐 아이템을 하나도 못 먹었어요? 분명히 아이템 있었을 텐데. 뭔가 느낌이 쎄해. 붉은 머리. 아, 왜? 빨간 머리랑 쫓아내네. <laughs> 피투성인 맞지? 아니, 이 빨간 머리는 사실 마물의 피입니다. 아도리가 원래 이 인정사정 봐주는 게 없는 놈이라 아도리 죽인 사람도 꽤 돼요. <laughs> 가차 없어요. 여기 뭐 아무것도 없네. 그냥 지나가는 마을인가? 여기 뭐냐? 아돌은 자신의 이름을 말했다. 다리를 내릴 수가 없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지? 여기도 피카드가 보인다. 음... 뭐 돌아가서 또 안 간 데를 가야 되는 건가? 더 이상 진행을 할 수가 없다. 음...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요. 돌아가. 게시판? 게시판이 있었나? 아, 이게 왜? 다른 게시판이 있나?
엔피씨 공격이요? <laughs> 반응이 있긴 하네. 음, 음? 당신 뭐 아무리 어떻다든가. 응? 루로 변신해야 되나? 아도루! 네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도루가 됐지만은 옷! 아닌데? <laughs> 어... 뭘 해야 되는 거야? 루다 루. 뭐 어쩌라는 거야? 응? 이 녀석이? 짠! 다리 보초.